저는 광해를 연기하면서 맡으면서 계속해서 느꼈던 것은 뭔가 사람과 사람과의 믿음을 계속해서 찾고 싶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에 있어서 뭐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광해는 우선 자기 자신도 믿지 못하는 상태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긴 여정을 시작을 할 때 그렇게 시작을 해서 많은 백성들과 함께 고생을 하면서 자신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믿음을 많이 느끼게 되고 하면서 좀 리더로서 이렇게 백성들로 하여금 리더로서 성장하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 네, 가장 큰 차별점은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까지의 왕 또는 왕세자가 갖고 있는 흔한 백성들이 이렇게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 그런 느낌이라던가 뭐 태어났을 때부터 뭐 완벽했을 것만 같은 모습들이 아니라 백성들과 함께 고생도 하고요. 그리고 저 사진에서처럼 저렇게 굉장히 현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인간미가 넘치는 왕의 광해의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, 대립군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요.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았던 사람들이 결국 자신의 모습을 찾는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. 이 영화를 통해서 조금 더 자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에게 많은 의미로 다가섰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